네, 개념원리 수학2 163번 문제입니다. 자, 함수 f가 3차식, gx가 2차식인데요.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였을 때 f는 g보다 언제나 같거나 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시키는 대로 해볼까요? 4x 3승 마이너스 2x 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이 x제곱 2x 더하기 a 이상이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a를 제외하고 나머지 애들을 좌변으로 이항할 겁니다. 그러면 4x 3승에 마이너스 3x 제곱에 마이너스 6x 더하기 3이 a보다 큰 거죠. 같거나 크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봐봐라. 이 3차 함수의 개형을 보면은 이런 개형으로 그려진단 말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범위를 찾았을 때 요 범위 안에서 a보다는 얘가 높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그지? 그럼 이 함수 개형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미분을 한번 해봐야 되겠구만. 좌변을 미분을 하니까 12x제곱 마이너스 6x 빼기 6이야. 그러면은 6으로 묶어볼까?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1이야. 1, 2, 1, 1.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어야겠군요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과 플러스 1에서 극대극소가 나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, 여기가 1인 거거든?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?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라고 했지. 그럼 1일 때가 가장 높이가 작은 거고 마이너스 1인 건 여기 어딘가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1이었을 때 높이가 더 낮은지 x가 1이었을 때 높이가 더 낮은지 그건 잘 모르겠어. 그래서 x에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1을 대입을 해볼 거거든요. 자, 좌변의 식에다가 x에 마이너스 1을 넣었다 그랬더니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요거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1이었을 때는 높이가 2였어. 여기 높이가 2. 그 다음 x가 1이었을 때는 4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6 더하기 3이니까 이때 높이는 마이너스 2구나. 아, 이 높이가 더 낮게 되어 있네요. 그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a가 그거보다 더 낮으면 되잖아. 아, a는 마이너스 2보다 낮거나 같거나 구나. 근데 그때 구하려고 하는 것이 뭐였냐면 실수 a의 범위였거든요. 아, a는 마이너스 2와 같거나 작다. 이쪽으로 쓰는 게 조금 더 익숙하죠? A는 마이너스 2 이하라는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